지금 중학영문법 링크 이고 본책 페이지 백구 쪽 숙제 해본 부분에 대해서 지금 풀이하는 거야. 이거를 안 해온 애들이 있던데 왜 안 해? 해야지. 동사구 보이지? 자, 목적어가 앞으로 나온다. The lights 앞으로 빼. 됐지? Lights s가 보이지? 그럼 비동사는 was를 써야 돼, were를 써야 돼? Were. 그럼 turned on 쓴 다음에 by my mom 이렇게 적어왔지? 그러니까 너네가 이거를 잘해야 돼. 비동사를 잘 판단해야 돼. 됐지? 그 다음에 여기도 왜 못해? 끊으면 되잖아. 자, 당연히 목적어를 빼야지, 얘들아. 목적어를 빼야 돼. 그래야 수동태가 될 수 있다니까? 아, the story. 비동사는 was를 써야 되겠지? uncovered가 과거잖아. 그 다음 by the journalist 쓰면 되잖아. 어? 제발 숙제는 하세요. 숙제 안 하면 도와줄 수가 없어, 선생님들이. 막말로. 응? 그 다음에 choir, 성가대야. 성가대가 이 노래를 불러. 자, 그러면 이 노래가 성가대에 의해서 불리는 거잖아. This song. 그 다음에 여기는 sing이 현재잖아. 비동사도 현재를 써야 되겠지? Sing, sang, sung. 됐지? By the choir. 이렇게 쓰는 게 맞겠지? 그 다음에 여기 봐. 이거 무슨 진행인데? 이거 현재 진행이야. 야, 너네 말로 해봐. 현재 진행 수동태 어떻게 만들어? Be being 피피. 아우, 승현이 진짜 요즘 너무 좋다. Be being 피피. Be being 피피, be being 피피. 이 원칙대로 움직여. 아니, 원칙 있으니까 얼마나 편하냐, 막말로. 자, 그러면 the muffin 앞으로 뺐지? 근데 muffin S가 붙었네. 그러면 비동사 are를 써야 되겠네. 그잖아. Are being, 아이고. Be being 피피니까 baked를 써야지, 피피가. 그 다음 by 티나잖아. 티나에 의해서. 이게 답이겠지? 티나. 이거 티나. <laughs> 티아니 아니라 티나. 아, 아무튼 얘대로 똑같이 쓰면 돼. 됐지? 일단 확인, 확인, 확인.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끊어. 끊고. 자, 얘가 동사가 혼자 나오지 않았지? 식구를 데리고 나왔잖아. Left 이러면서. 같이 움직이면 되잖아. 자, him의 주격이 he란 말이야. He. 자, 그 다음에 was를 써야 될 거 아니야. Was. 과거니까 left가. Left가. 그대로 써. 아, 그 다음 by 쓴 다음에 행위자 데려오면 되잖아. 어, 행위자. 행위자 누구니? 얘잖아. 얘네들, 얘네들. 이 동료들. 그지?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 진짜. 난 수동태가 이해가 안 된다는 애가, 걔가 이해가 안 가, 내가, 걔가. 그 다음 봐. 회사가 제공할 겁니다. 음식과 음료를. 얘가 목적어잖아. 얘 앞으로 빼면 되잖아. 아니, 뭐가 어렵다고 안 해와. 지금 내가 왜 이렇게 애틋하게 말하는지 알지, 얘들아? 안 해온 사람이 있으니까 그러지.
됐지? 그냥 will이 있으면 더 쉽다니까? will be pp 쓰면 돼. 무조건 be 쓰면 돼. be. 동사 원형. pp 쓰면 되잖아. ed 붙이면 되잖아. 어? Buy 쓰고 the company 쓰면 되잖아. 아, 뭐가 어려워 이게. 응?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끊어. 이렇게 끊어. 어? 그러면 이 cli, climate change가 앞으로 나오면 되잖아. 그치? 응? 응. 그 다음 끊어. can이 있으면 더 쉽지. 조동사 뒤에 be pp 쓰면 돼버리니까 오히려 더, 쉽- 더 좋아. 더 좋아. 이제 나머지 쓰면 되지. 그치? 자, 일단 확인시켜 줄게. 됐죠? 어, 넘겨. 자, 이거는 니네 외웠잖아. 뭐 be covered with 이런 거 우리 다 외웠잖아. 지난 시간에 시험까지 봤어, 내가. 그치? 어. 됐지? with 써도 되고 in을 써도 되고 그건 니네 마음이지. 근데 이제 with를 아무래도 자주 쓰긴 해, 우리가. 그다음에 선생 그는 많은 십 대들에 의해서 존경받는다. 그치? is looked up to. 됐지? 자, 그 여자가 관심 있어 안 돼. is interested in. 됐죠? 다 외웠잖아. 지난 시간에 시험 니네 거의 다 맞았어, 솔직히. 그 다음에 자, 무슨 일이 생기다. happen은 수동태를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What happened to you? happen에 ed만 붙이면 돼. happened. 됐지? 자, 그 다음에 어, 내 다리가 지가 부러지고 싶어서 부러진 게 아니잖아. 나 뭔가에 의해서 부러짐을 당했겠지. 그치? be pp 쓰면 되지. 그 다음에 제거될 거니까 will be pp 쓰면 되겠지? will be pp. 됐지? 그 다음에 얘는 I have a gift 쓰면 되고. 나 선물 있어. I have a gift. 나 문제 될 거 없지? 됐어. 이건 풀이 끝났고. 에? 워크북 꺼내봐. 이거야. 숙제가 지금 워크북 오십육, 오십칠도 숙제였거든. 음. 크게 할게, 크게. 크게 해야 잘 보이지? 자, 쓰여졌다. 누구에 의해서 쓰여진 거니? 우리 아빠에 의해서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사고에, 사고 때문에, 이 due to가 뭐뭐 때문이지, 그치? 사고 때문에 어제 이 도로가 폐쇄되어졌어. 폐쇄 당한 거니까 be 피피지. 그 다음에 여기 막말로 did 쓰는 건 말이 안 되는 이유가 막말로 did 쓰면 이 동사 원형밖에 못 나와, 얘들아. 그잖아. make 써야 되잖아. 이거 피피잖아. 피피. 수동태잖아. 그러니까 be동사 피피. be동사 써야 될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리포터가 마이크에게 이메일로 보내줘야 된다. 그러면 should be pp.
그지? 이 lack은 수동태를 쓰면 안 돼, 얘들아. 수동태 불가동사였잖아. 그때 외웠잖아, 우리 lack. 그지? 그 다음에 be being 피피겠지? 핸드폰이 지가 수리하는 거 아니야? 수리되어지고 있는 중이야. 그러면 현재 진행 수동태야. be being 피피야. 자, 그 다음 be surprised at 해서 우리 외웠잖아, 그날. 그지? 그 다음에 told 보이지? told 뒤에 앞에는 수동태. 듣지 못했다. 듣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 확인해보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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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됐죠? 자, 그 다음에 고치래. 이때 move가 감동받다거든. 네가 그 여자의 스토리에 의해서 감동을 받았냐고. 그럼 수동태일 거 아니야? 그럼 ed 써야지, pp. 자, 그 다음 be filled with라고 우리 외웠지. 그때 기억나지? 뭐뭐로 가득 차다. by를 쓰면 안 되지. with 써야 돼. 그 다음에 I가 차에 의해서 치였어. 우리 be 피피를 써야 될 거 아니야? run의 피피가 뭐야? 어, run이지. 그치? 자, 그 다음 be satisfied with 이거 수동태 구문이잖아. 왜 didn't를 쓰면 어떡해. didn't 쓰면 뒤에 동사 원형밖에 못 나온다니까? 자, be동사 피피니까 wasn't를 써야지. 그치? 만족을 못했대잖아, 이 여자가. 자, wasn't야. 그 다음에 여기서 주어가 누구냐면 책이거든, 지금. 책이 지가 출간을 했겠냐고. 출간되어지는 거잖아. 그냥 여기 be동사 나온 다음에 피피가 나왔어야 수동태지. be동사는 누굴 썼어? was를 써야지. 과거니까. 그지? 그 다음에 happened는 수동태를 쓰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얘를 없애버려, 그냥. was 없애, 얘를 없애. 어, happened만 남겨둬. 능동이잖아, 이게. 그 다음에 will be 피피인데 be, is를 쓰면 어떡해. will이 조동사인데. 어, 조동사 뒤에 be밖에 못 써. 예? will be 피피잖아. Be covered with인데 be동사가 어디 갔어? 그지? Be covered with인데 be동사가 없잖아. are가 없잖아, are가. 아, 어? 여기 s가 붙었으니까. 물론 이제 과거형을 써도 되니까 were를 써도 상관없겠죠? 그 다음에 이따가 단원평가 볼 거라 이렇게 더 자세히 해주는 거야. 한 번 더 들어. 듣기 싫어도. 여기 밑줄, 여기 밑줄, 여기 밑줄, 여기 있어. 여기 밑줄, 여기 밑줄. 지금 선생님이 밑줄을 그은 부분이 다 동사란 말이야, 지금. 그러니까 동사 뒤에가 목적어겠죠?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단원평까지 이상한 짓, 짓만, 아, 그냥 녹화라서 함부로 말도 못해. 이상한 짓 좀 하지 말고 제발 좀. 야, be동사는 is를 써야지. 안 그래? look이 현재잖아. 예? 피피는 look에 ed 붙이면 되고, up to는 따라가면 되고, by 쓰면 되고, many young people. 응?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목적어가 누구겠냐? 계약서가 목적어일 거 아니야. 계약서, contract. will이 있으니까 쉽지. will be pp 쓰면 되니까. 어? 그 다음에 by the company 쓰면 되잖아. 응? soon은, soon을 먼저 써도 돼, 얘들아. 예? soon에, 이 soon 끝에 써도 되고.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목적어가 누구냐? 얘잖아, 얘 지금. The project를 앞으로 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생각해봐, 니네. 아휴, 아무튼 이거 답 아니니까 쓰지 마. 일단은 목적어 앞으로 빼는 건 알겠지? 자, 그리고 나서 얘를 be 피피로 고쳐야 돼, 우리가 지금. 그럼 be동사를 누굴 쓸지 고민해봐. 얘가 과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be동사도 과거를 썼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was였겠지. 그 다음 do의 피피가 done이란 말이야. 그 다음 by your team을 쓰면 되잖아? 그냥 원래대로 썼잖아, 내가. 문제는 얘가 물음표야. 의문문이란 소리야. 그렇다면 be동사가 어디로 이동돼야 돼? 맨 앞으로 이동이 돼야 의문문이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써야지, 그러니까. 됐죠? 삼 번까지 확인한다. 왜냐면 선생님도 이제 말, 너무 피곤할 때 이제 가끔 가다 또 이상한 행동을, 하- <laughs> 이상한 말을 하니까. 됐죠? 그 다음 봐. 여기 your feelings를 앞으로 데려와야 된다, 얘들아. Your feelings가 목적어잖아, 지금. 목적어 앞으로 무조건 빼면 된다니까? 그다음 may가 조동사인 거 알지? 조동사 있으면 더 좋아. be만 쓰면 되니까. hurt, hurt, hurt잖아. 피피. 됐지? 그럼 나머지 쓰면 되잖아. 나머지. 너의 무례한 그 말, 커멘트. 이렇게 쓰면 되잖아. 어, 토자 하나 빠뜨리지 말고 똑같이 써야 돼. 알겠지? 됐지? 그 다음에 여기도 his joke를 앞으로 빼면 될 거 아니야. 목적어를 앞으로 빼라고 무조건. 예? 그 다음에 laugh에 ed 붙은 거 보이지? 그럼 be동사도 과거를 쓰라고. 그 다음에 at은 따라가줘. By many 이게 답일 거 아니야. 야, 뭐 월, 원칙대로 움직였어, 지금까지. 원칙대로 움직이지 않은 게 한 번도 없어. 그지? 아, 그 다음에 be interested in일 거 아니야. 그지? 자, be being 피피일 거 아니야. 여기 be동사 보여? Be being 피피, be being 피피. 자동차가 지가 주차를 하는 거겠냐? 주차되어지는 거지. 어쨌든 조동사 나왔네. 그럼 조비 피피지. 조비 피피. 그지? 그 다음에 이 건물이 그때 당시에 페인트질 되어지고 있었나 봐. 그럼 과거, 진행, 수동태, be being 피피, be being 피피. 됐죠? 그 다음에 이 파스타가 샐러드랑 서빙이 되지 않았나 봐. 수동태잖아. 파스타가 지가 서빙하겠냐? 서빙 되어지는 거지? 그 다음에 will be 피피지 무조건. 수동태니까 이 책이, 책이 사용을 지가 하는 건 아니잖아. will be 피피. 그 다음에 존경을 받는 거잖아, 이 사람이. 그러면 수동태일 거 아니야? be 피피. 딱 따라가지고. appear는 수동태를 쓰면 안 된다니까. 예? 무조건 쓰면 안 돼. 중요하다고 했잖아, 내가. 일단 확인을 한다.
됐죠? 확인시켜줬죠? 그 다음에 어 맞으면 그 메일이 보통 언제 배달, 이건 맞아. 이거 be동사 피피잖아. 메일이 배달 지가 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수동태 잘 쓴 거지? 그 다음에 어 이타 주어 죽겠어. 여기 be동사 보이지? 피피가 아니잖아 이게. ed 써야지. D 붙여 D. 그 다음에 자, 이거 맞았다고 했어? 틀렸다고 했어? 현섭이가 말해봐.
맞아.
맞았어요. 자, and를 중심으로 병렬 구조지 항상. 이 마크라는 아이가 태어났어. 일단 우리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 아무도 없다고 했잖아. 부모님에 의해서 태어남을 당한 거야 우리가. 나도 그렇고 우리 아들도 그렇고. 자, be동사 PP, and PP. 그치? be동사를 한 번만 쓰면 되잖아. 얘 피피야. 얘가 양육되어진 거야. 시골에서. 됐지? 틀린 게 없다고. 그 다음에 내가 정보를 받은 입장이야. 준 입장이 아니고, 왜? 그러니까 받았으니까 수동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받지 못했대. 그럼 not PP. Given 써 given. 됐지? 그 다음에 어 died는 수동태를 쓰면 안 돼, 얘들아. was 지워라. 그냥 died만 써라. 그 다음에 어 얘는 뭐 틀린 거 없겠다. 그지? 패키지가 지가 보내겠냐? 보내어지는 거지? 그럼 will be 피피니까 be sent지. be sent. Be send 말고 be sent. 됐지? Should가 있잖아? Should be 피피겠지. Should be protected. ed까지 꼭 써줘. 가끔가다 ed를 안 써 또. 됐지? 자, 한 번만 더 자세히 하니까 잘 들어. 끊어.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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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봐. 이거 수동이야, 능동이야? 수동인지 능동인지 판단할 수 있지? 아니, 수동이지, 당연히.
수동이요.
be동사 피피가 나왔는데. 그지? 그럼 이거를 능동태로 고쳐야 되겠네? 누가 앞으로 나, 다시 나와야 돼?
Cars.
그렇지. 자동차가 다시 앞으로 나와야지. Cars. 그 다음에 be동사가 현재인 거 보이지? 그럼 얘도 현재였겠지. 그지? Run over도 현재였겠지? 얘가 뭘 쳐버렸어? 이것을. 다시 목적어 자리에 갖다 놔야지. 어, 어디 위에는 그 동물들을 쳐버린 거야? 도로상에 있는 동물들을. 야생 동물들을 쳤어. 했지? 됐어? 확인시켜줘? 아, 내가 뭘 맞게 쓴 거지? 응. 그 다음 봐. 이거 끊어봐. 끊고 끊어봐. 그러니까 니네 끊어서 해. 아니, 끊는데 시간이 뭐 일 초가 걸려. 일 초 걸리지, 일 초. 일 초도 안 걸려. 영 점 몇 초 걸려. 자, rules 끊어. Must가 나오면 더 좋아요. 조동사가 있으면 더 좋아. Must be 피피니까 be동사를 우리가 고민 안 해도 돼. By everyone인데 by everyone은 생략할 수 있다, 참고로 해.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건 수동이잖아. be 피피가 있고 by가 나왔으니까 수동이지. 그럼 이걸 능동태로 고쳐야 돼, 다시. A lot of people 앞으로 빼. 많은 사람들이.
자, 뭐 한다? 방문한다. Visit. 어디를? 이 갤러리를. 자, 이게 능동이겠죠. 맞죠? 자, 일단 확인, 확인. 됐죠? 자, 그 다음 봐. 여기 끊을게. 끊고, 끊고, 끊고. 근데 여기서 목적어는 him이잖아. 자, him을 갖다가 앞으로 빼야지. 그래야 수동태를 만들 수 있지. 자, will 있으면 더 좋아. will be 피피니까. 자, 그 다음에 by soccer fans forever. 참고로 너네 forever를 먼저 써도 상관없어, 얘보다. 알겠지? 뭐 그 순서가 바뀌었다고 해서 틀렸다고 하진 않아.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 끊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누가 봐도 수동태야. be동사 피피 나오면 무조건 수동태일 거니까. 그럼 능, 이게 우리 brother를 앞으로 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그 다음에 너네가 페인트를 써야 될 거 아니야. 능동은 be동사는 없어져야 되니까. 근데 얘 과거잖아. 그러니까 페인트의 과거가 내려왔어야 돼. 문제는 얘가 또 수, 부정이야. 그럼 부정이면 뭘 써? 우리 능동태에서. 과거 부동. 과거의 부정. 무조건 didn't를 써야지. 그지? 동사 원형 쓰면 되는 거고. 됐지? This room 쓰면 되는 거고. 이렇게 썼어야 맞는 거지. 이해됐지? 자, 일단 다 풀이가 끝났습니다. 이거는 숙제 풀이까지는 끝났어.